오월 삼십일 월요일 오순절 기다림 십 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삼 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빈들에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제는 공감이 힘이다. 디지털 문명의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가 공감력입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단톡방 등에서 공감하는 능력이 많을수록 소통이 많아지고 대인 관계력도 커지고 회복 탄력성도 커지고 자존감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공감하는 숫자가 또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이윤 추구도 할 수 있고 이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십일 세기에 최고의 강자는 공감의 능력을 가진 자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렇다면 공감은 무엇일까요? 공감은 연민이나 동정은 아닙니다. 연민과 동정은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공감은 상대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되어버리는 역지사지, 동체 대비의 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감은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나 스스로 그 사람이 되어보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존재의 개별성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을 공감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스스로를 공감해주고 이해해주는 것도 어렵습니다.
공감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스스로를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해해 주시는 것처럼 꾸준히 스스로를 이해해 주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내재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항상 의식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함께 걷고 동행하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다른 사람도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자원을 채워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구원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계시고 끊임없이 공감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한센병자, 성경에는 문둥병자라고 되어 있는 한센병자가 꿇어 엎드려서 간구를 하자 그를 불쌍히 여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다 라는 말은 성경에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 그러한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셨고 우리의 마음을 공감하시는 분이셨던 것입니다. 이 한센병자의 간구에 당시에는 접촉을 꺼려했던, 만질 수 없었던 그러한 한센병 환자를 어루만져 주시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그를 향하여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면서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환자는 얼마나 예수님께 감사와 또 사랑을 느꼈을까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돕는다는 것은 비 오는 날 우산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비를 맞으며 걸어가는 것이다. 네, 이처럼 불쌍하다고 여기는 연민의 감정을 넘어서서 함께 비를 맞아주는 것이 진정한 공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불쌍히 여기심을 넘어서서 만져주시고 급기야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공감의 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힘이 우리에게 성령을 강림케 하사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거할 수 있도록 해주실 수 있는 그런 힘으로써 우리에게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에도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이러한 자신을 스스로가 공감해주면 우리는 치유됩니다. 또 타인을 공감해주면 타인이 치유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를 깊이 깊이 공감해주고 우리의 아픔을 공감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치유받고 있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좋은, 너무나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공감해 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지어, 짊어져 주시고 우리를 위해 또한 십자가에 매달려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게 하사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않고 언제나 스스로를 치유하며 타인을 치유하며 병들고 아픈 이 세상을 치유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